저희도 이거 엄청 많이 써요.
작은데
이거 충전 샌더, 충전 샌더, 12V 충전 샌더.
12V.
요즘 같은 날씨에 막 집에서 사포질, 톱질 하면 땀 엄청 나잖아요.
다 나지, 다 나죠.
이제 슬슬 더워질 때가 됐습니다. 집에서 사포질 같은 거, 반제품이나 막 각재 같은 거 필수. 샌딩 이 사포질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, 기본적으로. 근데 그때 되게 컴팩트하게,
한 손에 쏙!
약간 좀 미니멀한 사이즈인데 진짜 한 손에 쏙 들어가서 가정용으로 특화된 지금 전동 샌더기입니다. 선 연결해서 뭐 옥상 가서 못 하잖아요. 이거 그냥 배터리 하나 탁 껴서 옥상 가지고 가면 돼요.
딱!
옥상에서 그냥 막 샌딩.
다리미같이 생긴 게 사각 샌더 같은 경우에 여기 뭐 이렇게 협소한 부분도 들어가지도 않고 이런 부분에 샌딩하기도 쉽지 않으니까 이런 코너 부분에 딱
그쵸. 쏙 들어가네. 모양 같은 각진 부분 같은데도 하기 좋게.
싹싹싹
큰 거는 보면 막 이렇게 들고 막 하잖아요.
그런 장점이 있지.
원형 샌더 이런 거. 그러면 그러니까 뭐 파워는 좋은데, 아 멋있나요 그런 거?
멋있잖아.
이거는 그럼 이건 막 이렇게 진짜 조금 내가 하고 싶은 건 반제품 조그만한 건데 샌더기가 너무 막 흔들리고 크니까 막 이렇게 잡고 하게 되면 그런 것도 있는데, 이거는 진짜 한 손으로, 제가 손이 작은데도 한 손에 딱 스위치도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딱 on off 스위치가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뭔가 장인이 된 느낌의 커버리면
그래서 on을 누르게 되면 작동을 하죠. 오,
적잖이 커요.
소리가 이게 작지만 강합니다. 배터리도 이제 리튬이온,
배터리가 초록색.
배터리 양이 많이 남았다 그러면은 초록색이고 적게 없으면 좀 빨간색으로.
없으면 이제 빨간색.
빨간색으로 변하게 되죠.
또 하나가 뒤에 이제 이렇게 홈이 파져 있잖아요.
네.
네, 이게 이제 같이 들어가는 건데 이제 집에서 쓰시는 진공 청소기 하고 연결하시게 되면 집진기처럼 쏙 빨아들이는.
바로 이제 먼지가 들어갈 수 있게 청소기에 연결하는 아답터가 있네요.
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어툴로 다 따로따로 판매가 되는 거예요. 이거 따로, 요거 따로, 충전기 따로.
네.
그리고 또한 이제 이 사포까지.
벨크로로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찍찍이, 운동화 찍찍이처럼 이렇게 벨크로 형식으로 돼 있어서 이제 사포, 뭐 전용 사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벨크로에 붙게끔 면이 돼 있어서 이렇게 모양 맞춰서 붙여서 쓰시면 되고, 약간 스펀지 충격 완화. 그렇죠. 예, 딱딱하지 않으니까.
맞아.
네, 맞아요. 이렇게 스펀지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샌딩하는 작업 자체가 간단하게 그냥 딱 끝나는 작업이 아니에요.
맞아요.
계속 한번 끝나고 나면 싹 해서 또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라 말씀하신 대로 이제 완충작용을 하는 이런 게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 직접 한번 샌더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더워, 더워.
몇 번이나 했다고?
그러니까 잠깐 이렇게 했는데도 땀 나거든요. 덥거든요.
제가 일부러
여기가 이제
한번 살짝만 한 거예요.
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편하게 하기 위한 거야.
네. 그리고 가지고 옥상 가세요. 옥상에서 하세요 그냥.
마당이나
네, 옥상이나 마당 뭐 밖에서.
산에 가.
네, 뭐 야외에서 해도 충분히.
산에 올라가서 세팅해.
<laughs>
LED 불이 있는 이유가 그 이유네.
산에 가서.
밤에 산에 가서 해야 되는데 전기가
밤에.
불 켜고 들어가.
없잖아.
제일 우선적인 게 휴대성.
아, 그렇죠.
네, 거의 대부분 유선인데 얘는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다는 거.
Anywhere, anytime.
가벼워.
가요.
네, 얘에 비해서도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세밀한 부분도 요 주둥이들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.
저희도 이거 엄청 많이 써요.
작은데.
이거 지금 요 테이블, 네, 요걸로 샌딩했죠.
저희가 만든 거고 제가 했습니다.
여기 테이블, 여기 뒤에 이거 아카시아 상판 전부 다 이걸로 샌딩하고 이제 마감 작업했었죠. 저희가 써봤기 때문에, 네, 그렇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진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자신 있게.
네, DIY 본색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옆에 구독 해주세요.
이거 뭐야? <laughs> 구독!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!